삼천당제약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투자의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이번에 주가가 급등을 하는데 여러분들 매매 동향 보셨습니까? 삼천당제약은 매매 동향에 따라서 절대로 팔면 안 되는 구간들이 등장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과거의 타임머신을 타가지고 지금 동그라미 친 데에서 매도했다면 그 다음에 상승할 거를 못 먹죠. 그쵸? 근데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런 상승 자리라면, 앞으로 떨어질 자리라면은 매도를 해야 되죠. 그쵸? 삼천당제약을 그냥 투자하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아일리아 재료든 비만 당뇨 치료제에 대한 경구용 치료제든 바라보는 관점과 미래성을 위해서 투자는 하지만 막상 투자는 했는데 주가가 떨어지기 전에는 아, 매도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매도하고 다시 살걸, 이 다음에 올라가면은 그러면 얼마까지 올라갈까? 만약에 삼천당제약이 계속 올라가지 않고 예를 들어서 뭐, 뭐 삼사십만 원대 찍었을 때 주가가 이십만 원까지 떨어졌다고 올라간다 쳐봐요. 그럼 팔고 사는 게 낫잖아요. 그쵸? 그런 매매가 가능하다면 오늘 방송을 처음부터 끝까지 들으면서 그런 방법에 대해서 깨달아 나간다면 천금과도 바꿀 수 없는 그런 영상이 될 겁니다. 저로 말할 것 같으면은 삼천당제약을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꽤 오랫동안 같이 해오고 있는데 최근에는 매집을 꽤 많이 했었어요. 매집을 어떤 식으로 해왔냐면 작년 십이월부터 삼천당제약이 주가가 올라간 거는 아실 거예요. 그쵸? 제가 삼천당제약을 매집했던 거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자, 제가 영상을 일부러 가져왔습니다. 작년 십이월 달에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뭐라 합니까? 주가가 밀렸을 때 세력이 사 모았다면서 십일만 원대 주가가 올라간다고 얘기를 합니다. 시간이 지나서 우리 오 개월 지났을 때 사월 십일일 날 어떤 얘기를 해요? 세력이 엄청 많이 들어왔거든요. 매수 자리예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제가 읽어드리면 별로 안 신기할 것 같아서 이때 영상을 한 오 초 정도 뒤로 감은 다음에 잠깐 오 초만 틀어보도록 하죠. 네, 재밌게도 세력이 엄청 많이 들어왔거든요. 매수 자리. 자, 여기까지 한번 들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구독자분들과 매수해서 수익을 내고 있고 조회수와 좋아요 이렇게 눌려지는 게 보이실 텐데 여러분들 오늘 방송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시간이 지나서 구월 사일 날 제가 주가가 앞으로 올라간다고 그러는데 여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오늘 잠깐 틀어드리고 요 내용을 주제로 오늘 방송에서 오늘 있었던 캔들에 대해서 그리고 매매 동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 이 영상은 잠깐 한번 이십 초 정도 틀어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들어보고 오늘 내용에 접목을 하시죠. 주가가 급등할 걸 알았던 채널의 내용입니다. 제가 삼천당제약 개인들이 매수를 많이 하면 주가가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시가총액이 크고 재료가 세계적인 거기 때문에 외인과 기관들이 사주고 프로그램들이 사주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신한투자증권이 사면서 올라가거든요. 자, 여기까지 잠깐 들어볼게요. 이 뒤에 내용은 그래서 지금 알려드린 애들이 매도하면 우리도 매도하자, 그 모토를 가지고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잊으면 안 되는 게 하나 있어요. 삼천당제약은 철저하게 작전주의지 뭐 기업의 가치가 엄청나서 올라가야 되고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여기 내용에서 수급의 주체라는 게 있는데 오늘 수급의 주체를 한번 볼까요? 삼천당제약 오늘 가장 많이 매수한 창구가 어디죠? 신한투자증권 창구에서 순매수 육만 삼천 주가 들어오고 있죠. 그리고 이 등, 매수의 이 등과 사 등이 누구 창구요? 외국계 창구가 매수를 해주고 있어요. 흔히 여러분들이 아는 개인 투자 창구들은 뭘 하고 있어요? 매도하고 있잖아요. 이거는 정말 분명하게 나타내는 건데 뭐냐면 삼천당제약이 훗날에 주가가 고점을 찍고 떨어질 때 누가 매도한다는 얘기예요? 신한, 프로그램, 외인들, 기관들 이런 애들이 매도해서 주가가 떨어질 자리를 찾을 수 있단 말이에요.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삼천당제약을 매수하고 매도하기가 생각보다 쉬워요. 예를 들어서 과거에 주가가 올라갈 때 A 자리에서 매수해서 B 자리에서 매도할 때 방법이 있었다면 신한이 매도하는 걸로 매도를 했다면 어떤 식으로 촬영을 했을 거냐면 이런 식으로 촬영을 했겠죠. 아까 보여드린 영상 말고도 여기 영상이 사월 십일일이라 적혀 있는데 이게 일 년도 전에 얘기예요. 이십사 년도 사월 달에 제가 투자 기간과 수익률이 얼마나 나올지 알려드린다면서 같이 매수하고 칠월 십일일 날 신한투자증권이 매도를 많이 해서 주가가 떨어진다고 방송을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런 자리에서 매도를 하면 이렇게 크게 빠질 거를 대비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매수하고 매도할 때 반드시 활용해야 되는 것들이 몇 가지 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오늘 목표 주가랑 투자 기간도 알려드릴 거거든요. 집중하실 준비 되셨습니까? 삼천당제약 얼마까지 올라가는지 중요하죠. 세력들은 세력의 목표라는 개념을 가지고 투자를 합니다. 여기 보면 앞에도 세력이 매수를 하면 파란색 선까지 올라가는 건 쉬운데 거기서부터는 주가가 떨어지게 되어 있게 설계가 되거든요. 그 다음에 세력들이 매수해도 파란색 선까지만 올라가고 주가가 밀리죠. 이번에도 마찬가지가 될 겁니다. 올라봐야 몇 퍼센트 차이 안 나요. 그래서 삼천당제약이 파란색 선을 건들면 구독자분들과 매도할 거거든요. 여러분들도 한번 제가 구독자분들과 어디서 매도하는지 매수 타점이 마음에 들고 과거의 사례들이 마음에 든다면 제가 매도하자는 날 한번 영상 보면서 참고해 보시거나 따라오실 분들 계시면 오늘부터 구독해 보세요. 삼천당제약 매매하시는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하고 영상을 보러 오는 이유는 제가 삼천당제약 차트를 꽤 잘 분석하거든요. 근데 차트보다 중요한 결국에 수급이에요. 세력이 매수할 때 매수해서 매도할 때 매도하면 돈을 항상 벌어가는데 한번 저랑 같이 이렇게 돈 벌어보면 어떨까요? 따라오실 분들은 오늘부터 구독해보세요. 구독자분들한테 항상 알려드리는 게, 제가 사고 파는 자리에서는 문자를 드리고 있는데 제가 그래서 연락처를 여기 적어놨어요. 제 번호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요. 이 번호로 구독이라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두세요. 그럼 여러분들 번호를 구독자라 저장해가지고 삼천당제약 매도할 때 매도합시다 하고 단체 문자 보내드릴 때 이해가 가는 분들은 한번 여러분들이 저를 믿는 만큼만이라도 따라와 보면 어떨까요? 얼마까지 올라갈지 단번에 보이는데 이 세력의 목표선과 저항 신호나 지지 신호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면 따라오기 힘들지도 몰라요. 그래서 이런 지표가 뭔지 잠깐 설명드린 다음에 투자 기간과 목표 주가, 앞으로의 차트 형상을 설명드려 볼 테니까 따라와 보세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이십삼 년도 유월 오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백삼십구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이만 구천사백팔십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삼만 구천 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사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어, 예를 들면은 음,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팔월 이십삼일 날, 작년 팔월 이십삼일이죠. 이때 사만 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어, 팔월 이십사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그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팔천구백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아이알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사만 오천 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팔월 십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만 삼천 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팔월 십일 날 만 삼천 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삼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요 제가 말씀드리죠. 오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오백 퍼센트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팔월 달에 만 이천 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구월 달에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삼천당제약이 파란색 선까지 주가가 올라가면 저항을 받는다라는 개념을 이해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항선이 얼마에 위치해 있는지는 파란색 선을 알아두면 되죠. 파란색 선은 마우스를 갖다 대면 뜨고요. 제일 밑에 줄, 네모박스 제일 밑에 줄에 세력 목표선이라 적혀 있는데 얼마라고 적혀 있어요? 삼십만 오천칠백육십 원이라고 적혀 있죠. 이 가격대에 제가 선을 하나 그어둘게요. 그러면 예상되는 차트가 있어요. 하, 전고점 돌파하는 캔들이야. 거래량이 적었어. 그러면 전고점에서 잠시 횡보하고 올라가는 게 정석이기는 해서 며칠 정도 조정이 필요할 수 있는데, 조정이 있는 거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조정 후에는 얼마를 찍으러 간다? 전고 조-, 돌파, 전고 지지 급등하면 우리가 이 다음에 생각하는 저항대까지 올라간다 라는 거 잊지 마시고, 제가 이 삼십만 오천 원대 저항선이라고 알려드렸지만 이 가격보다 더 비싸게 팔 수도 있어요. 파란색 선이 높아지면서 닿죠. 높아지면서 닿고 높아지면서 닿을 거라 파란색 선 높아져서 목표 주가 바뀌면 바뀐 대로 제가 타점을 수정해가지고 매도를 판단하는 순간에는 판단했을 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어디서 판단하는지 궁금하시다면 오늘부터 매도하는 날까지 방송 보러 오시거나 타점일 때 문자 한번 받아보세요. 그러면 내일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